오빠, 나 이거 할 수 있는데.
나무의 신, 내가 가서 나쁜 마녀를 물리쳐야 해.
이거 할 수 있어.
나에게 강력한 보석을 빌려줄래?
오! 이거 쉽겠는데?
널 도와주고 싶지만 마녀가 내 강력한 보석에 마법을 걸었어.
참치.
마법을 깰 수 있게 무지개 꽃을 가져와 줄래?
참치. 아빠 왜 참치를 들고 있어?
좋아. 이제 가서 무지개 꽃을 찾아줄게.
아빠 왜 참치를 들고 있니?
마녀가 길을 망쳐놨어.
어?
키키 용사를 도와서 길을 메워줘.
오.
다, 나 이거 잘해. 별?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이거 풍선 타고 갔네. 유후! 가지. 봐봐, 가지.
어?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또 이거네. 아까 갔던데?
어? 이게 긴 거도 있어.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아,
여기 긴 거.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짧은 건 어디야?
짧은 거.
응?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아,
여기가 길을 막혀서 그렇지 미끄럼틀도 타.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응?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어, 아니야.
오.
봐봐, 키키 올라가. 이겼지? 아빠, 근데 나 불 하는 거는 잘 못해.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그게 너무 어렵거든.
응?
응. 아빠 불 하는 거 아빠가 해줄 수 있어? 나 그거 진짜 어렵거든. 어려워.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사실 이거야. 반대쪽. 오른쪽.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또 이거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에이?
오.
에고고, 너무 위험해. 넘어질 뻔했어.
나 방금 이거 안 눌렀는데. 이상하네. 블랙홀에 들어가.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가. 난 가다. 잘 가. 잘 가. 잘 가. 풍선 타고. 풍선 타고 잘 가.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
푸푸푸.
에고고, 너무 위험해. 넘어질 뻔했어.
느리네. 생각해도 너무 느리네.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음.
황금색. 황금색. 황금색이 나가십니다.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알았어. 그럼 어디다 세우단 말이야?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음.
아빠는 이것만 알고 있네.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완료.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알겠다니까 알았어.
여기로 들어가야 돼. 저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이게 올라가고
이게 여기?
높아져야 될 것 같은데.
이.
오,
두 개나 얻었네. 세 개나 얻었네, 너도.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음, 그렇게.
이렇게 기도하니 화살비처럼 되겠다, 그치?
음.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뭐야, 이걸 어떻게 하단 말이야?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아, 알겠다, 알겠어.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이걸 여기 세우고.
이것 봐. 앞에 무지개 꽃이 있어. 길만 메우면 건너갈 수 있어.
이게 아니다, 이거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어? 이게 맞네. 내가 누르려고.
오,
나무의 신, 내가 무지개 꽃을 8개 찾았어.
대신 내가
오.
신, 주황신, 홀로그램 받아서. 색깔은 조심해가지고, 선물로. 오! 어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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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질러.
무지개 꽃을 가져다줘서 고마워. 선물로 이 강력한 보석을 줄게.
이거 이렇게 보석을
와, 내가 숲의 보석을 얻었어.
나무 보석을 얻었어.
첫 번째 강력한 보석을 얻었네. 모험을 계속하자. 승리가 눈앞에 보일 수 있어. 와, 너 별이 참 많구나. 새 옷을 사러 가자.
한번 살까? 아빠 이거, 응?
와,
아빠 이거 제일 강한데? 이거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세우고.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요게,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빼고 아니야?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어떻게 하단 말이야? 아까 걔는 잘했는데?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응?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여긴 어떻게 올라가?
이것도 눌러지는 거였는데.
너무 높아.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이게 아니었어? 이걸. 아!
아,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키키, 너 어디 가는 거야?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키키, 너 대체 어디 온 거야?
여기서,
가!
응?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빨리 너다가 떨어져!
에고고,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넘어질 뻔했어.
요렇게 올리고, 요렇게 올리고, 요렇게 올리고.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봐봐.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빠, 내가 열쇠 꼽을까? 내가 열쇠 꼽을게. 1100개 나왔어.
300개?
어, 1100개 나왔어. 50개? 50개 나왔네.
응?
안녕, 물고기 신. 마녀를 물리치려면 강력한 보석이 필요해.
물고기 신이래.
네 보석을 빌려줄 수 있니? 널 도와주고 싶지만 마녀가 내 강력한 보석에 마법을 걸었어. 마법을 깰 수 있게 무지개 과일을 가져와 줄래?
이중의 과일?
물론이야. 나만 믿어.
응.
내가 너의 무지개 과일을 찾아줄게.
이중의 과일이 뭐야? 사실 알지동.
나무는 물 위에 뜬다는 사실을 기억하렴.
응? 뭐야? 나무는 물 위에 뜬대. 어? 음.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자, 여기. 아빠, 나 그런데 불 있는 거 어려운 거만 못해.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아, 이제 알겠네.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응? 물이라서 빠지는데?
뭐야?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이렇게 하는 거였어. 이렇게 하는 거였어. 돌을 여기다 놓고 이 통나무. 아빠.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여기, 여기.
네. 가능하다.
바위는 밑으로 가라앉아 버릴 거야.
바위는 물 위에서 밑으로 가라앉으니까 물에 뜨는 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두 개를 넣고 얘끼리 이렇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응? 물에 빠지는데?
근데 더 필요한데. 그렇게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응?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상관있네?
한 개짜리는 한 개로.
무지개 열매, 출발. 아빠 대박 잘한다. 나도 대박 잘하네, 진짜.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개수를 먼저 보고 밑에 여기 두 개.
가자! 키키, 가자! 키키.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이거,
응?
뭐야?
밑에 연결을 해줘야지.
같이 눌렀네. 아우, 고마워, 민지야. 호호호호, 뭘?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물에 뜨는 상자.
이걸, 그리고, 이게 아닌데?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이게 아니야. 예! 길난 줄 알았네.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한쪽이 더 부족하네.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아빠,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의자 크기가
오, 오,
여기가 비어있어서. 여기가 비어있어서. 여기가 비어있어서 그러는데? 무지개 가위를 얻었네. 만세, 만세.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금방 될 수 있지. 야, 금방 될 수 있단다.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응? 정말 좋은데?
오.
아빠, 후후후후. 내 옆에 누군가 있는데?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바위는 밑으로 가라앉아 버릴 거야.
응. 우리가 해냈어. 해냈어. 보라색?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
근데 마녀를 어떻게 물리치지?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와, 진짜 높다. 키키 진짜 높다. 키키. 해냈어.
한 거야. 해냈어. 해냈어.
나는 보석을 얻어서 마녀를 물리쳐야 해.
응?
바위는 밑으로 가라앉아 버릴 거야.
밑으로 가라앉으니까 밑에 돌을 쌓아주고.
이걸
그렇지.
누르고, 띠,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움직이고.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이렇게 가면은 어떻게 안 되겠는데, 영준아.
저건 무지개 과일이야. 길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해.
쉬운 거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물이 빠지니까 밑에 이렇게.
뭐야, 이게 뭐야? 해파리증인가? 아빠, 얘 해파리증이야. 대체 뭐야? 얘 해파리증이야? 해파리증이네? 해파리증이네? 해파리증 아니야?
물고기 신, 내가 무지개 과일을 8개 다 찾았어.
이거 해야 돼. 이것들은 대체 다 뭐냐? 너 이름이 뭐냐? 너 이름이 뭐야? 근데 쟤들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무지개 과일을 가져다줘서 고마워. 선물로 이 강력한 보석을 줄게.
응?
와, 바다 보석을 얻었어. 잘했어. 이제 보석이 2개야. 결승점에 가까워졌어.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길을 메우게 날 좀 도와줄래?
와, 나랑 함께 모험을 떠나자. 와, 나랑 함께 모험을 떠나자.
오,